홈트를 하면서 나를 사랑하게 됐다. 안녕하세요. 새벽을 여는 박엄마입니다. 어느덧 홈트를 한 지 2년이 지났어요. 제가 홈트를 습관으로 만들기 위해 걸린 시간은 100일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시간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분주한 엄마의 일상에서 운동은 언제나 후순위였습니다. 일 다니랴, 살림하랴, 육아하랴, 운동은 거추장스러웠죠. 걸리적거리지 않게 옆으로 치워버렸습니다. 그렇게 엄마 9년을 보냈네요. 하루가 다르게 떨어지는 체력이 눈에 들어왔죠. 하루가 다르게 출렁거리는 살도 눈에 들어왔습니다. 더는 내 몸을 내버려 둘 수 없었고 더 이상 나를 방치한 채 살기 싫었습니다.
그렇게 엄마 9년 만에 운동하기로 했어요. 전업주부, 운동 초짜, 그런 내겐 몇 가지 조건이 따랐다.
모든 조건에 부합하는 건 맨손 홈트였습니다. 다음날 새벽 6시 저는 작은 방으로 갔습니다. 그날부터 이 30분 홈트는 시작됐죠. 아이들이 깨면 가서 재웠고 잠들지 않을 땐 운동이 중단되기도 했어요. 어쩔 땐 같이 운동하기도 했고 어쩔 땐 아이가 운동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줬습니다. 물론 아이들이 아파서 제가 아파서 못한 날도 있어요. 그렇지만 상황만 받쳐준다면 어기적 일어나 운동화를 신고 홈트 영상을 틀고 봤습니다. 변수가 많은 엄마의 일상에서 꾸준히 운동하기 위한 방법을 고민했어요. 브이로그 100일 챌린지가 생각나더라고요. 100일의 기록을 시작했습니다. 기록이 100개쯤 쌓이자 57.5에서 53.5가 되더군요. 지금은 53.5 유지에 힘쓰고 있어요. 겨우 4kg 뺀 거 가지고 뭘 그리 호들갑이냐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그렇지만 하루 2, 30분 운동은 체력 증진과 체중 감량을 넘어 또 다른 귀중한 선물을 줬습니다. 그건 바로 엄마의 자존감. 홈트를 할수록 홈트하는 시간이 좋아졌어요. 홈트할 때만큼은 엄마라는 꼬리표가 들러붙지 않았고 엄마로서 느끼는 여러 감정에 잠식되지도 않았죠. 쉼없이 손과 발을 움직이고 근육의 움직임에 집중해야 했으니까요. 그래서였을까요? 홈트하면 할수록 땀을 흘리면 흘릴수록 마음이 편안해지고 말끔해지더군요. 거기다 오늘을 버티고 내일을 맞이할 힘까지 안겨주더군요. 내 몸을 돌보고 나를 이겨내고 나에게 집중하는 유일한 시간. 그 시간이 좋아 계속하다 보니 어느새 홈트 100일의 기록은 끝이 났습니다. 저도 모르는 사이 홈트는 습관으로 자리매김했더군요. 홈트를 안 하면 오히려 피곤해졌으니까요. 땀 흘리며 묵은 감정을 흘려보내는 게 좋았으니까요. 홈트를 끝낸 후의 성취감으로 하루를 더욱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어 뿌듯했으니까요. 그래서 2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 저는 많이 변했습니다. 홈트를 시작한 100일 동안엔 점차 복장이 바뀌었어요. 그럴수록 나를 아끼고 사랑하게 됐죠. 홈트를 꾸준히 이어온 지 2년이 흐르고 있는 지금은 단단한 마음과 건강한 체력을 가지게 되었어요.
이런 변화를 통해 매일의 작은 노력이 큰 변화를 이끌어낸다는 걸 경험했죠.
홈트 369일차 완료!
처음 시작했을 때는 단순히 운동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었지만 점차 홈트는 저에게 큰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체력은 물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가지게 되었고 자신감과 긍정적인 마인드도 얻을 수 있었거든요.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춰주는 홈트는 이제 제 삶에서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시간은 엄마로만 살기보다 엄마로도 더욱 잘 살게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할 거예요. 더 나은 엄마, 자신을 사랑하는 엄마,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엄마가 되기 위해서 말이죠. 아, 엄마이기 전에 나를 잃지 않기 위해 더욱요. 계속, 계속, 계속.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응원해 주실 거죠?